안녕하세요. 푸르미 다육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팔일 일요일입니다. 어제도 왔고 <laughs> 오늘도 왔는데요. 지난주에 제가 물을 줬거든요. 네, 물 주는 영상도 잠시 담았었는데, 아, 여기 선반 아이들 물 반응을 어찌나 잘했는지 아, 너무 보여드리고 싶어서 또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이 에오니움이요, 진짜 완전 잠에서 다 깨어났습니다. 물 반응을 해가지고 어, 정말 이쁘죠. 이거 핑크 마녀거든요. 요 뒤에는 피앙새인데 피앙새도 엄청 예쁘죠. 어, 아직 핑크 마녀는 완연한 색감이 안 들어왔고요. 그래도 피앙새는 한여름에도 이런 색감을 유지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피앙새랑 닮은 아이, 제가 이름표를 <laughs> 그새 또 여름 지나고 나니 이름을 까먹었네요. 안나입니다. 안나인데 안나도 예쁘게 물 반응 잘했고, 음, 그리고 색감도 사르륵 들어오고요. 아, 요 에오니움이 드디어 이제 잠에서 깨니까 또 인기가 폭발하겠는데요. 너무 예쁩니다. 아, 지난주에 물 주고 가서 아이들 빵빵한 모습 보니까 이 영상을 안 켤 수가 없더라고요. 이 백봉 보세요. 아, 이렇게 맑은 색감이 나올 수가 있나요? 음, 전체적으로 이제 물 주기 전보다는 이렇게 보시면 약간 색감이 빠졌지만, 음, 물 반응해서 통통한 모습도 엄청 예쁘고요. 이번 주에 또 뭐 이 기온 변화로 인해서 또 한 주 있다고 오면 예쁘게 물들어 있을 것 같아서, 아, 이를 보니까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너무 많아서 <laughs> 진짜 많아 보이네요. 아, 어떤 아이를 보여드릴까? 아, 제가 가면서 랜덤으로 제가 예쁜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주피터입니다. 아, 너무 예쁘죠? 동글동글하게. 이 제니퍼는 요렇게 작아 보여도 오래됐습니다. 제 다육생활 그진 오 년, 육 년이 되어 가는데, 음, 오 년은 지난 것 같고요. 오늘로써 그진 하엽은 다 정리해 줬습니다. 하엽 다 정리해주고 또 뭐 하엽 정리하다가 조금 얼굴 삐뚤어진 아이들 분갈이도 하고요. 오늘 열일을 했네요. 음, 요거 하엽 지옥인 철화, 펜지 철화인데 이것도 어제 다 분갈이 해줬고, 음, 요런 코너들도 밑에 선반에 있었는데 지금 코너들 꽃이 진짜 유혹을 하더라고요. 너무 예쁘게 피는데 이건 아직 안 피고 있습니다.
음, 자리 중간중간에 좀 자리가 비어서 제가 자리를 채워주긴 했는데 자리 변동이 약간 있지만 <laughs> 저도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겠네요. 이런 코너들 지금 제가 올 때 오전에는 활짝 폈는데 지금 또 오후 다섯 시입니다. 제가 한 다섯 시 되면 집에 가는데요. 이때 되니까 이렇게 오므리고 있네요. 이렇게 안 오므리고 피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야하겠네요. 이제 밤에 피는 아이들은. 어, 좀 깔끔해 보이지 않나요? 진짜 하엽 정리 정말 열일했습니다. 하엽 정리는 힐링이라고 하는데 오늘은 힐링보다 하엽 정리에 열-, 열심히 해서 조금 힘드네요. 요거 프루이노사도 요 화분이 있어서 풀분에 있던 거 오늘 담아줬거든요. 요 분갈이도 몇 아이 해주고 요 휴밀리스도 저 가운데 있었는데 요 가쪽으로 화분 좀 크기 좀 맞춰준다고 요를 보냈거든요. 괜찮죠? <laughs> 화사하니 아이고 예뻐라. 이렇게 다 정리하고 영상 담을 때 제일 뿌듯합니다. 또 왔던 길 되돌아가 볼게요. 음. 요 랑콤도 얼굴 하나에서 진짜 자구가 얼마나 많이 내어주었는지 보세요. 붓기도 있고 그래도 엄마 얼굴 많이 찌그러지지 않고 이렇게 자구를 달아줬네요. 아, 홍등은 언제쯤 물들어 줄까요? 진짜 빨갛게 들어오는데 점차 점차 들어오겠죠? 이렇게 피멍도 들고 있네요. 저 뒤에 이제 콩분들도 이제 자리 잘 잡아갑니다. 요거 예쁘다고 제가 했던 삼 종 예쁘죠? 사과꽃도 하엽 정리 다 했고, 요런 코너들도 요 밑에 보조 선반에 있다가 위로 올라왔거든요. 올라올 수 있는 공간이 보여서 다 올려놨는데 요거는 아직 꽃을 안 피고 있네요. 요 아이도 그렇고 요런 거 벤츠 모양이라고 좀 귀한 아이잖아요. 음, 핑크 스팟도 파스텔 핑크로 물들면 진짜 예쁜데 아직 실풀었네요. 요렇게 요 중간에 요런 거 하나 죽은 아이들은 제가 가위로 조금 뿌리를 목대를 잘라줬거든요. 요것도 그렇고 여기도 한 자리 있었는데 이것도 잘라서 조금 흔적 없이 감쪽같이 보이도록. 아, 그리고 요거 풀분에 있었던 남봉옥 있죠? 요게 화분에 담아줬거든요. 아, 진짜 화분만 바꿔줘도 얼마나 더 명품으로 보이는지 <laughs> 예쁩니다. 아, 쟤한테 올 때보다 정말 많이 컸습니다. 요거 배반의 장미도 어제 가면서 저면통에 놔두고 갔거든요. 음, 위에서 물을 주니까 잎이 너무 많아서 물이 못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면을 살짝 해줬습니다. 겨울이 기대되는 아이죠.
프리메르 철화가 다른 아이들 때문에 <laughs> 지금 얼굴을 가려졌네요. 요렇게 어우, 철화 보세요. 물 반응을 엄청 잘해서 아, 요 쌩얼이 포인트죠. 노릿노릿하게 물 잘 들어가죠. 파랑새도 하나 아파서 제가 목대 잘랐는데요. 그거 자르니까 얼굴이 살아났더라고요. 뿌리가 내려서 삽목판에 살짝 얹어 놨습니다. 제가 무지 좋아하는 C 플러스. 뭐 잎장 하나가 약간 말랐지만 아, 괜찮습니다. 잎장 끝에 이렇게 오렌지로 물드는 아이거든요. 이거 실크베일인데요. 어, 지민의 다육님 실크베일 정말 환상적으로 물들었더라고요. 옥상은 진짜 남다르게 물드는 게 정말 예뻤습니다. 아, 요렇게 오늘은요, 물 반응 너무 잘해서 또 이제 집에 가기 직전에 영상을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